인턴의 시선에서 현직자를 파헤친다. 인턴-뷰. 인턴-뷰 진행자 정채린입니다. 오늘은 무려 특집! 단 한 명의 선배님을 두고 바로바로 집중 탐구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삼 년 전 이월 어마무시했다던 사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Yub'C에 입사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실까요? 짜잔! <laughs> 오늘의 인턴-뷰 대상자는 바로바로 최지은 아나운서님입니다. 우!
변혁 등판이 이십일 대 총선보다 보름가량 빨라진 건데 울산항에서 세계 최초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Yub'C 울산방송 아나운서 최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시간을 훅 돌려서 면접을 봤던 시간으로 돌아가 보려고 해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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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때 당시에 지은 아나운서님은 사백 대 일이라는 경쟁률을 뚫었습니다.
응. 오.
그때 면접을 볼 때 뭔가 다른 시험과는 다른 느낌이 있었나요?
응. 응. 내 간절함이 좀 달, 달랐던 것 같긴 한데 그때가 이제 막 최종에 자주 올라갈 때였는데 막 일주일 간격으로 몇 개 보고 이랬을 때였거든.
오.
근데 오히려 Yub'C에서는 그런 느낌 안 받았지만 다른 데에서 아, 나 여기 될 것 같은데?
네.
약간 이랬을 때 떨어졌었어.
음. 아.
떨어지고 Yub'C 딱 보고 나왔을 때는 아, 지금 모르겠다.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될 수 있을까?
음.
나 합격할 수 있을까? 아, 모르겠어. 약간 이런 상태로 나왔던 것 같아. 근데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
음. 그, 그날의 기억들이 떠오르는 게 있나요?
나는 시험 보기 몇 시간 엄청 일찍 와가지고 일 등으로 도착을 했대. 좀 여기 둘러보고 좀 밥을 먹어, 든든하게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왔어. 근데 둘러봤는데 이제 경비 반장님께 혹시 여기 맛있는 뭐 밥, 밥집 있냐 했는데 없다는 거야.
맛집. 맞아, 주변에 잘 없죠.
잘 없다. 아, 그래도 밥 먹고 싶은데 밥 먹을 곳은 있냐 했더니 여기 앞에 있대. 그래서 삼겹살집에 가가지고 혼자 곰탕을 먹었다.
어.
곰탕인가 갈비탕인가 그걸 진짜 든든하게 한 그릇 뚝딱 먹고 들어갔을 때 그 따뜻한 어? 여기 밥, 밥심으로 이제 한 거지. 근데 그거를 나중에 알았는데 선배님들이 다 알고 계시더라고.
어, 밥 먹고 왔다는 걸요?
어, 지은이가 제일 먼저 일찍 왔고 밥도 먹고 왔다.
음.
이런 걸 다 알고 계시더라고.
음.
일찍 일찍 다닌다 뭐 그런 긍정적인 느낌은 주지 않았을까.
그럼요, 그럼요. 아무래도 원래 면접은 그 회사에 들어갈 때부터 시작된다고 하니까.
응. 음, 맞아. 최종 때 뭐 리딩하고 질문을 다 이렇게 하나씩 하셨어.
네.
근데 보통 이렇게 느낌이 있잖아. 근데 없는 거야.
헉.
내 느낌상 없었어. 나도 관심이. 어, 뭐 속내는 모르지만 이거는 약간 불리하다 지금.
음. 네.
여기서 이제 확 사로잡아야 되는데 안 되겠다 싶어서 내가 준비한 뭐 회심의 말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음. 한마디. 음.
그 말을 내가 무조건 하고 나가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뭐 여러 가지 말 다 했던 것 같아.
음.
하고 싶은 말. 그래서 나오면서 아, 떨어져도 내가 후회는 안 되겠다. 왜냐?
음.
나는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줬고 할 말 다 했으니까.
음.
그래서 후련하게 나왔던 것 같아.
그때 당시에 울산에 살고 있진 않았, 타지로 옮겨가는 것에 대해서 부담감은 없었나요?
전혀 없었지. 내 꿈은 이제 지역사 가고 싶었으니까 어디든 진짜 상관없고 난 적응 잘할 수 있는 성격이니까 상관없었는데 울산이다?
음.
완전 너무 감사하지. 울산 광역시고 또 칭찬을 많이 들었거든. 그러니까 내 아, 아카데미 선생님이 선배님이야. 그래서 너무 좋다.
아,
여기 사람들 너무 좋고 회사도 너무 좋고 그렇다.
맞아, 맞아.
알잖아.
음, 너무 따뜻.
우리 회사 사람들 너무 좋거든. 응. 그래서 너무 더 간절해졌던 것 같아.
음, 아주 후회 없는 결정이었고 음. 최선을 다했군요.
응.
면접에 임했던 선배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편성 제작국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동근 국장이라고 합니다.
그 당시에 최지은 아나운서 면접을 봤을 때 첫인상부터 두각을 보였나요?
제 입장에서는 편성 쪽에 잘 어울릴 수 있는 사람, 보도뉴스는 당연한 거고, 편성 프로그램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런 문제들을 좀 많이 감안해서 뽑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쵸, 그쵸. 음. 그때 당시에 최지은 아나운서는 뉴스도 잘했지만 장르에도 좀 유능해 보여서 뽑았다. 이게 맞을까요?
제가 보는 기준은 잘하진 않았습니다. 잘하진 않고, 어, 그렇죠.
네. 성장 가능성을 보셨군요.
잘할 수 있는 가능성, 그러니까 그 나름 어떤 나쁜 버릇이라든지 이런 게 없는, 조금 가르치면 시-, 시간이 지나면 다듬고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어떤 가능성이 보였던 것 같고요.
음, 다듬을 수 있는. 음, 음,
가식적이지 않는 면들이 시청자들한테 하는 그런 전달력들이 조금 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좋았다.
음.
결국은 사람에게 전달하는 얘기들은 진실성이 있지 않으면 전달이 되지 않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남의 목소리 누군가를 흉내를 내거나 자기 목소리가 아닌 다른 사람 얘기를 하는 것처럼 들리면 전달이 되지 않으니까.
그쵸.
그런 면에서 최지은 아나운서는 좀 더 사람 냄새 나고 좀 진실성 있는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오. 최지은 아나운서가 들으면 굉장히 입꼬리를 활짝 올릴 것 같은 <laughs> 이야기인데요.
처음 하는 이야기라서 안 들어, 안 봤으면 좋겠네요.
그렇다면 지금 이제 삼 년을 지켜봐온 최지은 아나운서를 봤을 때 어떠한 사람이라고 느껴지시나요?
음. 음. 뭐 봤던 대로 여러 가지 인성 문제에서는 아주 잘 본 것 같다는 생각이 나름대로 하는데, 빠른 시간에 늘 것이라는 그거는 약간 조금 오버였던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듭니다.
진짜 열심히 노력해야겠다.
자유구역 확대를 추진하고
사고 원인 규명에 나섰는.
진화율이 거꾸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삼 년 전 지은 아나운서를 직접 뽑은 또 한 분의 선배님을 <laughs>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선임 아나운서 편정택이고요. 우리 최지은 아나운서 뽑을 때 서류 심사부터 일 차 평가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 진행되는 평가에서는 뭐 선배들에게 또 많은 어떤 팁을 좀 드렸던, 네, 그 역할을 담당했던 선임 아나운서였습니다.
음.
예.
이, 삼 년 만에 공채인 만큼 굉장히 공을 들였을 것 같은데 그 당시 어떤 기준으로 뽑으셨나요?
음. 음.
음.
나는, 음, 이 일에 대한 어떤 애정, 태도, 어, 마인드, 성실함, 뭐 이런 걸 좀 주로, 왜냐하면 나와 같이 나의 동료가 될 수 있는 관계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이 중요하군요.
어, 같이 엠씨를 볼 수도 있고, 어, 서로를 대신해야 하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 하니까 저는 뭐 일에 대한 태도나 애정 그런 걸 좀 주로 봤던 것 같은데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당시에 최지은 아나운서는 어떤 점이 두각을 드러내던가요?
눈물, 키워드 하나로 꼽아보자면 눈물이었는데 진정성이죠.
아, 눈물을 흘렸나요? 네. 어. 아.
사실 면접장에서의 눈물은 쉽지 않아요. 예, 너무너무 긴장되고, 어, 뭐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잖아요.
네. 음.
눈물을 흘린다는 건, 어, 정말 간절하고 진정성이 있다라는 방증일 텐데, 내 기억으로는 아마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해도 되겠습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하면서 이제 내가 이 회사에 오고 싶은 이유, 내가 잘할 수 있는 어떤 이유, 막 이런 것들을 말을 하는데 눈물 흘리면서 얘기했던 기억이 나는데.
음. 네. 그때 마음이 조금 흔들리셨군요.
어. 그렇죠. 면접관 입장에서는 이 친구가 이 일을 너무너무 사랑하는구나.
음.
태도가 참 좋구나.
그렇군.
실제 우리 구성원이 돼서도 참 열심히 하겠구나라는 생각.
음.
물론 거짓 눈물이다, <laughs> 연기다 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 당시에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그 사람 진심이 좀 느껴졌어요.
하고 있지만.
음, 음, 음.
음. 어떻게 국장님도 똑같이 그 진실성이 보여서 참 좋았다고 하셨는데.
어, 그래요? 어,
진실성이 있지 않으면 전달이 되지 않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 아, 우리가 속았구나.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네요.
<laughs> 농담. <laughs> 아, 너무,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서 잘 봤다, 우리가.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면 처음부터 지금까지 선배님이 지은 아나운서한테 배웠던 점 한 가지를 꼽을 수 있을까요?
음. 어, 내가 사실 그 면접장에서 놀랬던 점이고 지은 아나운서를 뽑은 이유기도 한데, 뭐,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팀장님도 같이 느끼셨겠지만, 뭔가, 아, 우리가 저런 열정, 우리도 저런 시절이 있었는데 그걸 좀 잊고 살고 있었다.
네. 오. 네. 네. 음. 어.
그런 걸 지은 아나운서가 신입의 어떤 패기, 열정을 좀 보여줬다.
그 정도 진짜 아이콘이었군요.
어, 뭔가 와서 툭 때리는 그런 느낌. 나도 이제 십 년, 십삼 년 차로서 나도 다시 어떤 초심으로 돌아가서 이 친구처럼 나도 그 옛날의 그 태도, 그 열정을 다시 가져야 하겠다.
어, 오래된, 네. 돌아갈 수 있는. 음. 음.
그래야만 한다라는 걸 배웠죠.
음.
어.
앞으로의 최지은 아나운서에게 해주고 싶은 바라는 점.
음. 앞으로 십 년 차가 되고 하면 무슨 일을 하고 있든지 어, 그 초심을 잃는 경우가 또 생겨요. 이건 뭐 본인의 잘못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그렇게 되는데, 우리 지은 아나운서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 안 그럴 것 같지만 음.
그럼요.
지금처럼 늘, 어, 그 웃는 그 표정처럼 그 밝은 태도 유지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좀 좋은 에너지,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아나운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잘하고 있다.
자, 여러분 잘 들으셨죠?
음.
전국의 아나운서 지망생 여러분, 이 꿀팁을 활용해서
<laughs> 꿀팁이었나? <laughs> 아.
잘 지원해 봅시다.
뭐 아나운서 지망생뿐만 아니라 취업 준비생 분들이 참 많이 계신데 자신감 잃지 마시고요.
음.
면접장에서, 어, 내 진심을 좀 보여줄 수 있다면 여러분에게도 좋은 결과가 분명히 따를 거라고 믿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밥을 너무 많이 먹어. 그리고 에너지가 거기서 나오나 봐.
아, 정말요?
<laughs> 어, 밥심으로.
밥심. 인턴의 시선에서 현직자를 파헤친다.
나 진짜 보기 싫어요. 날 뽑아주셨던 우리 선배님들한테 죄송해지는. 더 이상 저기보다 내려갈 길 없겠지. 영에 들어갔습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다음 주 금요일 Yub'C에서 만나요.